한국이 우크라 사태에 본격적으로 개입하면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노발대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리오 테라스 전 에스토니아 방위군 사령관은 러시아가 하루에 약 200억 달러, 24조 원의 전쟁 비용을 지출하고 있고 자금과 무기가 빠르게 고갈되고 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진군을 열흘간 막을 경우 푸틴 대통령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협상에 들어가야 할 것이다 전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러시아의 GDP가 1600조 원인데 이 중에서 방위비는 62조 원입니다. 3일만 전쟁을 치러도 러시아의 1년 방위비가 고갈됩니다. 이 때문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모든 것을 4일 안에 끝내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며 러시아 군사력을 총동원했는데 우크라군의 너무나도 강력한 반격에 시간이 질질 끌리면서 러시아의 전쟁 비용이 고갈됐다고 테라스 전 사령관을 비롯해 핵심 관계자들이 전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리오 테라스 방위사령관이 제시한 러시아의 전쟁 비용이 과도하게 책정됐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아무리 낮게 잡아도 최근 러시아군이 하루에 쏟아부은 미사일 수와 대규모 러시아군의 수를 고려하면 러시아군이 앞으로 버틸 수 있는 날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최근 미국과 유럽연합 그리고 한국까지 러시아 제재에 동참하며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러시아를 퇴출하기로 하는 중대 결정을 내리면서 러시아는 한순간에 벼락 거지가 됐습니다. 이란과 마찬가지인 상황인 것인데요. 그동안 러시아로부터 천연가스를 수입한 나라들이 러시아에 돈을 송금하지 못하게 됩니다. 천연가스뿐만 아니라 그 어떠한 송금도 하지 못하게 되는데 반대로 러시아로부터 돈을 받을 수도 없기 때문에 그 어떠한 나라도 러시아와 거래를 하지 않게 됐습니다. 러시아 기업들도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침공 명령을 내리기 전 대비 러시아의 코스피격인 RTSI 지수가 최대 무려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지구상에 처음 충격을 주었던 그때로 러시아만 홀로 돌아가게 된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미국과 유럽 그리고 한국의 강력한 금융 제재 때문에 해외 대규모 천연가스를 판매한 러시아 1위 기업 가스프롬, 그리고 해외 은행과 기업들의 대규모 돈을 빌려줬던 러시아 은행들이 돈을 한 푼도 받지 못하게 되는 동시에 이렇게 주식 가격이 3분의 1 토막이 나버리다 보니 한순간에 파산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며칠만 더 이렇게 흘러가버리게 되면 러시아에 있는 모든 대기업들을 포함해 러시아 국가가 통째로 파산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러시아군 병력과 무기들을 총동원해 우크라이나의 전방위적 압박을 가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끌리면서 제대로 된 성과를 내지 못하자 결국 전쟁을 포기하고 협상 테이블로 나섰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점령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크라이나군과 시민들의 목숨을 건 저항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에 따르면 해병대 공병인 비탈리 샤쿤 볼로디미로비치는 우크라이나 남부 헤르손주 헤니체스크 다리를 폭파하는 작전에 투입됐습니다. 이 다리는 크림반도와 우크라이나 본토를 연결하는 요충지입니다. 러시아군의 진입을 막기 위해 우크라이나군은 이 다리를 폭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볼로디미로비치는 다리에 지뢰를 설치하겠다고 자원했습니다. 지뢰 설치에 나선 볼로디미로비치는 설치 도중 자신이 안전한 곳으로 이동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자폭을 선택해 다리를 폭발했습니다. 그의 영웅적 희생은 러시아군의 진격을 현저하게 늦췄습니다. 부대가 방어선을 재구축할 수 있는 시간도 벌어줬습니다. 이 다리가 폭파되면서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본토로 진격하기 위해 더 긴 경로를 택할 수밖에 없었다고 CNN 등 외신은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못지않게 러시아군의 우크라 점령 임무를 실패하게 만든 주요 이유가 바로 러시아와의 우주전 그리고 사이버전에서 한국과 미국의 대활약 덕분이었습니다. 어제 최고수익률 채널에서 공개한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자세히 아시겠지만 미국이 한국의 도움을 공식 요청하자 한국이 보유한 최첨단 우주기술이 동원되며 한미우주연합군에 의해 한때 우주 최강국으로 불렸던 러시아가 우주전에서 완전히 밀려나게 됐습니다. 러시아가 우주를 점령당하게 되면 위성 등으로 러시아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부 노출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불리하게 됩니다. 반면 러시아는 우크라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미군과 나토군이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죠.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우크라이나는 드미트로 포노마렌코 주한 우크라 대사를 통해 한국의 사이버 조력을 원한다 라며 IT 최강 선진국인 한국에 우크라이나를 도와달라 라는 공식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에 한국이 우크라이나를 본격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진 이후 전세계 기업인들의 합동 지지 행렬이 이어졌는데요. 테슬라 CEO 겸 스페이스X의 최고 경영자인 일론 머스크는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으로 인터넷이 완전히 차단된 우크라이나를 위해 우크라의 스타링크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27일 AFP통신에 따르면 머스크는 트위터에 스타링크 서비스가 우크라이나에 지금 개통돼 있다. 더 많은 터미널이 진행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스타링크는 궁극적으로 지구 화성 간 통신망을 구축할 목적으로 기존 위성 통신망 및 수중 광케이블의 단점을 개선하고 동시에 유선 인터넷과 그에 기반한 무선 통신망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구성된 신개념 위성 인터넷 사업 중 하나로 기존의 인터넷 문제점을 완벽하게 고친 혁신적인 새로운 인터넷 방식입니다. 가격도 압도적으로 저렴하면서 기존의 인터넷이 안 됐던 모든 곳에서 빠른 속도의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게다가 정보의 송수신에서도 압도적으로 적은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혁신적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커로 알려진 어나니머스도 나섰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거의 모든 국가 홈페이지를 해킹해 마비시키자 어나니머스가 즉각 반격에 나서주었습니다. 러시아 국영 다국어 방송 RT는 24일과 25일 해킹 공격으로 홈페이지가 마비됐는데 국제집단 어나니머스는 25일 크렘린의 야만적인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대응이라며 트윗을 통해 자신들이 배후임을 암시했습니다. 러시아가 전쟁을 포기한 이유는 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천연자원에만 의존하다가 무너져버린 러시아 경제를 살려줄 유일한 나라, 나인브릿지 프로젝트로 러시아 경제를 살려줄 유일한 파트너 한국마저 최근 러시아 제재에 가담하자 러시아 내 시위에 참여하는 러시아인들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인들에게 한국의 영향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해외문화홍보원이 16개국 8,000명을 대상으로 대한민국 국가 이미지를 조사했는데 러시아에서는 한국에 대해 긍정평가한다는 응답이 무려 94.8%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러시아 유력 시장 조사 업체인 온라인마켓 인텔리전스가 지난해 러시아 성인 남녀 1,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해 선정한 최고의 20대 브랜드에서 삼성은 18.5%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9년 연속 1위입니다. 스마트폰의 경우 아이폰보다 갤럭시가 더 많이 팔리고 엔간한 가정집에서 삼성이나 LG의 냉장고, TV, 전자레인지, 세탁기 등 가전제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동나비엔은 러시아 상공회의소 주관 조사에서 난방기기 부문 국민 브랜드로 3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모스크바 도로에는 현대 기아차가 심심찮게 지나가고 시내 주요 거점마다 한국의 화장품 로드샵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 마요네즈나 초코파이가 인기 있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얘기고 팔도의 도시락 컵라면은 한국에서보다 러시아에서 50배나 많이 팔립니다. 때문에 한국의 대러시아 동참 소식이 전해지자 러시아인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공교롭게도 같은 시기에 푸틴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가 러시아 전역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쿨릭 주한 러시아 대사는 한국 정부가 이러한 제재에 동참하는 것이 물론 기쁜 소식이 아니다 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어서 신북방 정책 덕분에 양자 관계가 잘 발전해왔다 라며 이러한 맥락에서 요즘 벌어지고 있는 상태가 매우 유감스럽다 라며 한국이 이런 압력에 항복해서 제재에 동참했다면 우리의 양자 관계가 발전하는 추세가 바뀔 것이라고 협박까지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지를 철회하지 않으면 그동안 진행해온 남북러 가스관과 철도 등 남북러 프로젝트를 전부 무효로 해버리겠다고 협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26일 정치범 체포를 감시하는 러시아 비정부기구 OVD 인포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난 24일부터 26일까지 사흘 동안 전쟁 반대 집회에 나섰다가 체포된 사람만 무려 3,039명에 달했습니다. 러시아 시민들은 아랑곳 없이 수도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등 주요 도시에서 전쟁 반대 피켓, 평화를 상징하는 꽃을 드는 방식으로 반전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러시아 내에서 발생한 시위들을 보면 화염병을 던지는 등 매우 폭력적이었는데 이번 시위가 한국의 촛불 시위에서 영감을 얻어 꽃을 든 매우 평화적인 시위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